식품의약품안전처 장애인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 제품명 타이레놀정 160mg, 아세트아미노펜, 제형 정제. 이 약의 효능은 무엇입니까? 이 약은 감기로 인한 발열 및 동통, 통증, 두통, 신경통, 근육통, 월경통, 염좌통, 삔 통증과 치통, 관절통, 류마티양 동통, 통증에 사용합니다. 이 약은 어떻게 사용합니까? 만 12세 이하의 소아는 1회 권장 용량을 4에서 6시간마다 필요시 복용합니다. 이 약은 가능한 최단기간 동안 최소 유효 용량으로 복용하며 1일 5회 킬로그램당 75mg을 초과하여 복용하지 않습니다. 몸무게를 알 경우 몸무게에 따른 용량 킬로그램당 10에서 15mg으로 복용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연령대별 권장 용량은 허가사항을 참고하십시오. 이 약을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은 무엇입니까? 매일 3잔 이상 정기적 음주자가 이 약 또는 다른 해열 진통제를 복용할 때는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매우 드물게 치명적일 수 있는 급성 전신 발진 고름 물집증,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 독성 표피괴사 용해와 같은 중대한 피부 반응이 보고되었고, 이 약 복용 후 피부 발진 또는 다른 과민 반응의 징후가 나타나는 경우 즉시 복용을 중단하십시오. 아세트아미노펜으로 1일 최대 용량 4000mg을 초과하여 복용하지 마십시오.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을 포함하는 다른 제품과 함께 복용하지 마십시오.
이 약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이 약의 과민증 환자, 소화성 궤양, 심한 혈액 이상, 심한 간장애, 심한 신장장애, 심한 심장 기능 저하, 아스피린 또는 다른 소염진통제에 의한 천식 경험자, 바르비탈계 약물 또는 삼환계 항우울제를 복용한 환자, 알코올을 복용한 사람, 갈락토스 불내성, LAPP 유당 분해 효소 결핍증 또는 포도당 갈락토스 흡수 장애 등의 유전적인 문제가 있는 환자는 이 약을 복용하지 마십시오. 이 약을 복용하기 전에 간장애 또는 경험자, 신장 콩팥장애 또는 경험자, 소화성 궤양의 경험자, 혈액 이상 또는 경험자, 출혈 경향이 있는 환자, 심장 기능 이상이 있는 환자, 과민증의 경험자, 기관지 천식 환자, 노인, 만 2세 미만의 소아, 임부 또는 수유부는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통증이나 발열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될 경우 또는 새로운 증상이 나타날 경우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을 사용하는 동안 주의해야 할 약 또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아세트아미노펜을 포함하는 다른 제품, 바르비탈계 약물, 삼환계 항우울제, 알코올과 함께 복용하지 마십시오. 와파린, 리튬, 티아지드계 이뇨제, 다른 소염진통제와 함께 복용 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어떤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쇼크 증상, 호흡곤란, 두드러기 등, 아나필락시양 증상, 과민성 유사 증상, 호흡곤란, 온몸이 붉어짐, 혈관 부기, 두드러기 등, 천식발작, 혈소판 감소, 과립구 감소, 용혈성 빈혈, 메트헤모글로빈혈증, 혈소판 기능 저하, 출혈 시간 연장, 청색증, 구역, 구토, 식욕부진. 피부 발진, 피부 점막안 증후군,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 독성 표피괴사 용해 리엘 증후군, AST 상승, ALT 상승, 소양성 가려움 발진, 고전 발진 등이 나타나는 경우 즉각 복용을 중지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이 약은 어떻게 보관해야 합니까? 실온에서 보관하십시오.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십시오. 위의 약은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음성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